여러분 안녕하세요. Bong's TV입니다. 요즘 김장철이라 김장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이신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김장의 귀차니즘을 한방에 해결할 수 있는 강원 곳간 김장 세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강원 곳간은 고랭지 해발 700m에서 90일 동안 자란 아삭하고 고소한 맛의 홍천 고랭지 절임배추와 김치 양념이 세트입니다. 미리 주문하고 원하는 날짜에 받을 수 있는데요. 처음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홍천 절임배추와 김치 양념이 포장되어서 오는데요. 절임배추를 받고 나면 박스 및 봉투째로 뒤집어 놓고 나서 물만 빼주신 후에 양념을 하면 됩니다. 김치라서 오다가 혹시 새는 거 아닌가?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은 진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정말 새지 않도록 꽉꽉 포장해서 오기 때문에 셀 일이 없겠더라고요. 저희는 절임배추에 물을 빼주기 위해서 한 3시간 정도 물을 빼주었고요. 바로 양념을 묻혀서 김장을 해보려고 합니다. 박 여사님이 배추가 너무 좋다면서 아주 만족스러워 하셨어요. 간수를 뺀 국내산 저염 천일염으로 절여서 짜지도 않더라고요. 값싼 소금을 사용할 경우에는 김치에 쓴맛이 날 수도 있다고 하는데 굉장히 달았어요. 그리고 혹시 세척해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건데요. 이 배추는 깨끗하고 위생적인 시설에 HACCP 인증시설에서 3단계로 세척하여 이물질과 미세먼지까지 구석구석 세척한 것이기 때문에 절대 세척하시면 안 됩니다. 세척을 하면 배추가 살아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강원도 홍천의 산골짜기에서 인증을 받은 청정 지하수를 사용하였기 때문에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저희는 10kg만 했는데요. 2명만 먹기 때문에 정말 이번 겨울에 먹고도 충분한 양이더라고요. 양념의 양도 정말로 충분했어요. 박 여사님의 김장 팁이라면 양념을 얇게 그리고 골고루 잘 배어들 수 있게 묻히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하셨습니다. 강원도 홍천의 고원지대 바회마을에서 직접 재배한 배추만을 사용하고 상태가 좋지 않은 부분은 선별하여 26% 이상 제거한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소비자들에게 가기까지 정말 많은 신경을 쓰시고 정성을 담은 김장 세트입니다. 사실 김장을 시작하면 거의 반나절 이상 하는데 절임 배추와 김장 양념까지 오니까 30분 만에 김장이 끝났습니다. 정말 신세계더라고요. 김장하면 고기를 빼놓을 수가 없죠. 마침 집에 삼겹살이 있었는데 굽지 않고 수육처럼 삶아서 김치랑 바로 먹어봤습니다. 배추가 정말 싱싱한 게 느껴졌어요. 고기랑 김장김치 한 점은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소해. 배추가.
배추가 맛있다.
고소해. <clears throat> 얇아서. 원래 농사지으면 이런 거 원하는데.
이거 배추가 달어.
고소하잖아, 납작. 크고 두꺼우면 싱거워. 결국은 다네.
달어, 달어.
결국 좀
양념 맛있다.
너무 안 짜고. <clears throat>
박여사님이 김장을 이렇게 쉽게 한 적은 처음인데 김치도 너무 맛있다며 주변에 강력 추천하셨어요. 저는 다음날 김치가 맛있어서 덮밥에 김치를 얹어서 한 공기 순삭했습니다. 라면을 좋아하는 조카에게 먹어보라고 김치를 보내줬습니다.
오, 맛있어.
응. 그리고 얘는 파김치보다 잘 어울려.
어, 야, 선우. 맛이 어때, 김치 맛이?
매콤하고 맛있어.
매콤해? 라면이랑 먹기 딱이야?
응. 음.
이제 집에서 힘들게 김장하시지 말고 믿을만한 제품으로 편하게 김장해보세요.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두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